미니벨로 추천은 마틴바이크스쿨.com.
안녕하세요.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. 방금 웹디포토님과 다혼 K3의 구석구석을 좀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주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네, 웹디포토님 요 다혼 K3를 지금 그러니까 한 달 사용해 보셨나요?
네네, 그 정도입니다.
네, 한 달 사용해 보면서 느꼈던 장점이랑 단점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네. 네, 우선 장점을 말씀드릴게요. 우선 자전거가 좀 바퀴가 좀 작다 보니까 좀 귀엽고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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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14인치 바퀴죠?
예, 예.
네,
그리고 제가 원래 그 브레이크를 약간 디스크 브레이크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
네,
그래서 요거는 이거 V 브레이크가 장착이 돼서 약간 정비하는데 좀 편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그렇죠. 네,
그리고 지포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1단 자전거인데 좀 부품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그게 좀 가장 아쉬웠는데, 이 다혼 K3 같은 경우에는 그 알리나 이런 데 찾아보면은 휠셋이라든가 아니면 구동계 이런 것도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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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다운 K3가 또 이게 중국이라든지 아시아 쪽, 저기 동남아시아 쪽에 굉장히 판매가 많이 돼가지고 아마 부품 구하기도 되게 좋을 거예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휠셋이 카본 휠셋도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.
네,
뭐 그런 게 있고, 다음으로는 제가 구매를 하기 전에 염두해뒀던 게 약간 대중교통하고 이렇게 연계하는 거를 염두를 해뒀거든요.
네네,
그래서 작게 접히니까 그 버스나 아니면 전철에서 좀 타고 내리기에 좀 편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네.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네. 우선 단점이라고 보면은 이 그 기어비가 상당히 묵직하거든요.
네,
그래서 저는 사기 전에는 약간 평속 유지를 그대로 한 25km 이상은 좀 유지하기 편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네.
근데 생각보다 이게 다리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그렇죠. 그리고 원래 미니벨로가 이 순간적으로 고속을 낼 수는 있지만 이거를 지속하기에는 원래부터 구조적으로 좀 한계가 있는 그런 자전거 같아요.
예, 그래서 네, 네, 맞아요. 그래서 3단으로 자전거를 탈 때 거의 한 평속 한 23km 정도?
네,
이 정도로 이렇게 유지할 수가 있고, 그게 좀 약간 스피드를 즐기는 저로서는 좀 아쉬웠던 부분이고, 네.
네, 네,
그리고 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그 프레임 앞쪽에 그 head block이라는 그런 게 있어요.
네,
그런 거는 일본판은 현재 head block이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, 요거는 별도로 지금 보시다시피 head block이 없거든요.
네, 네. 네, 헤드블럭이 이제 다운 돼지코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맞아요.
맞아요. 이게 다운에서도 어떤 또 제품들은 돼지코 이렇게 붙여주기도 하고 또 어떤 제품은 또 안 붙여주기도 하고 또 같은 제품인데도 어떤 애는 붙여주기도 하고 어떤 애는 안 붙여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이게 아무튼 오락가락 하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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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래서 아마 제 자전거는 21년 모델인데 올해 이제 22년 모델은 그 head block이 기본으로 장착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
네, 네, 음,
그 head block이 있으면은 그 자전거 가방을 장착하기가 좀 더, 가방 같은 거를 장착하기가 더 편해서 그런 장점이 있는데 제 거는 그게 없어서 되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.
네, 네.
또 그리고 좀 자전거 바퀴가 좀 작은데 그 타이어 폭도 되게 얇거든요.
네.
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약간 고단으로 해서 달릴 때 좀 페달이라든가 뭐 핸들 쪽에 약간의 어떤 진동 이런 게 좀 느껴지는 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.
네. 네. 잔진동이 많이 느껴지죠.
예, 예,
저도 저번에 저거 다운 K3 타고 한 1시간을 이렇게 쭉 달려보니까 그 전에 제가 16인치랑 20인치 탈 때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뭔가 이렇게 잔진동이 이렇게 손바닥이랑 발바닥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
예, 예, 네. 맞아요. 저게 아마 제 생각이지만은 약간 페달, 그러니까 페달 쪽이나 아니면 크랭크 쪽 그런 데가 약간 기어가, 그러니까 체인이 약간 좀 각이 약간 잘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에서 좀 진동이 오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.
네. 음,
예.
음.
또 다른 단점으로는 그 자전거가 좀 작기 때문에 좀 조향하는 게 좀 살짝 어렵기도 하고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좀 이 다혼 K3가 일반인들이 좀 접하기에는 약간 좀 어려운 좀 자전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
그렇죠. 미니벨로 처음 타는 분들이 타기엔 좀 부담스럽죠.
예. 그래서 일반적으로 처음 미니벨로 접하신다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20인치 자전거나 아니면 16인치 자전거에서는 그 마틴님이 소개해 주신 그 키우 에어라는 모델이 있거든요.
네. 그 키커 D3의 이제 최신 이름이 큐 에어라고 이름 바뀌었죠.
네. 네, 맞아요. 그거를 제가 그 자전거 매장에서 실제로 봤는데 생각보다 그 자전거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괜찮아서 개인적으로 16인치급을 입문을 하신다면 그것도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이제 자전거 취미 활동으로서 15년 정도 해보셨고, 미니벨로는 몇 년 타신 거예요?
예, 예. 그러니까 자전거 미니벨로는 한 거의 15년 탔고요.
아, 미니벨로가 15년인가요?
예, 예, 예.
네.
자전거를 시작한 지는 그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해서 뭐 MTB나 사이클 이런 거 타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정착을 이제 미니벨로로 한 거죠.
음, 음.
예.
네, 그러면 이제 아무튼 15년 정도를 이 미니벨로를 이제 타보신 입장에서 네, 이 미니벨로 취미는 웹디포토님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?
네. 아, 일종의 어떤 인생의 좀 활력소라고 해야 되나?
네,
그런 게 있고요. 좀 자전거 타면 아무래도 좀 건강에도 좋아지고, 네.
그렇죠.
좀 여러 군데 다니면서 약간 풍경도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요.
네.
예, 예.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저도 지금 한 10년 정도 이제 미니벨로를 타고 있는데 이게 이제 건강도 챙기면서 또 새로운 곳에 가보는 즐거움도 있고 또 이게 로드라든지 MTB에 비해서 미니벨로가 또 뭔가 튜닝하고 꾸밀 수 있는 부분도 많잖아요.
예, 예. 맞아요. 맞아요. 예.
그래서 자기가 좀 이렇게 불편했던 것들을 이렇게 보완해 나가는 그런 느낌도 재밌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이 힐링이 되는 그런 취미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 네. 예, 예, 맞아요.
네, 그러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미니벨로 구입할까 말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미니벨로 구입해서 이렇게 타보시면은 건강도 챙기고 또 삶의 새로운 활력소로서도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.
네, 네, 예, 예.
네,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미니벨로 구입하셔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.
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. 마틴의 자전거 강습.